뭔가 맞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막.
피디님 포기할게요. 여기 해야 돼, 여기.
응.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눈물 나, 진짜 눈물.
오늘 날씨도 대박, 하늘도 대박, 위치도 완전 미쳤어요.
view도 대박. <laughs> 미쳤어?
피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피디님
안녕하세요.
자, 네.
과연 우리 여기 왜 왔을까요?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아니요.
몰라요.
모르겠어요.
<laughs> 몰라요.
여기는 연천군에 소속돼 있는 캠핑장인데요. 캠핑장 많이 와봤어요?
처음이야.
처음이에요.
네, 경험 0. 네, 경험 0.
오늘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
빵.
네, 여러분 그 앞에 놓여 있는 게 뭘까요?
이거는 캠핑장이라서.
텐트, 그쵸?
네.
<laughs> 맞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오늘 캠핑을 체험하는 거잖아요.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할 수 있어, 우리.
아, 이거 아직 웃고 있어.
네, 캠핑을
할 수 있어.
텐트 친 적 있어?
체험하는 거라서 오늘 여러분들이 텐트를 직접 한번 쳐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응?
30분 동안 <laughs>
네? 네? 아, 진짜.
아니 왜?
다 여러분들 못 치잖아요.
응. 이렇게 안 믿어요, 우리를. <laughs> 이렇게
아, 진짜 벌써 우리 시작하는 거 기대되는 거예요.
가능성이 없어 보여. 응.
이렇게 능력이 없어.
그래서 찬스가 저희가 준비를 해놨어요.
응.
30분 오버될 경우에도 찬스에 약간 영향이 조금 있다는 거 <laughs> 감안하시고,
아, 너무 싫어.
응.
자, 이제 텐트 한번 쳐볼까요? 여러분 모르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영상 하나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오케이.
다행이다.
에이, 그럼 할 수 있어,
그럼 알겠어요.
그럼 됐네.
우리.
네. 응, 응.
정말 우리 할 수 있다.
팀워크?
팀워크.
팀워크.
오케이. 자, 우선.
오케이,
내가 둘이 이거 지금 봐도 못 알아볼걸?
두. 아니, 봐봐. 멀리 하나, 가까이 하나, 그 다음 연결.
포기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연이 믿고, 미연이 오늘 책임질게요.
근데 여기
우리 오늘 밖에서 잔다, 얘들아.
그거 벌칙이요?
하나.
벌칙 있어?
텐트 못 치면은 우리 그냥 바닥에서 자는 거 아니에요?
피디님, 우리 사랑하시는 마음 제대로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는 텐트 쳐도 여기 딱딱한데?
감사합니다. 자, 시작해요.
뭔가? 아, 뭐 있겠지, 이거.
Go go go. 빨리 빨리 빨리.
나 이거 먼저 펼쳐지자.
시간이 없어.
이거 뭔지 모르겠어.
시간이 없어. 응?
이거 일단 다 버리고.
잠깐만, 스웨가 어디야?
여기 안에 있겠지.
잠깐만 잠깐만.
일단 이거 버릴게.
일단 빨리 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아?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뭐라냐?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여기 들어가야 돼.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아!
이거만 보자.
알겠어. 거기 애 세 번째 있잖아. 애는 여기야.
세 번째 어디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없는 거 검정색 있잖아. 애는 여긴가 봐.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 4개 있는데, 아, 3개인가?
세 개, 세 개.
여기 이거 있는데?
이렇게 일단, 이거 맞아?
나와이.
이거도 맞고? 잠깐.
Go go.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거 지금 잠깐만 더 뭐 필요해.
오케이, 이거도 하고.
이거 잠깐만 잡고 있어.
오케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자, 장난치지 말고.
왜 나 혼자 뭐?
이리 와봐.
그 핑크가 여기 들어가나? 봐봐.
핑크?
맞아, 맞아, 맞아.
왜 이거 먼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로? 이거 먼저 잡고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손 풀면 이게 떨어지는데?
그래, 나 지금 30분 동안 이렇게 서 있어야 돼?
아니야! 나 이거 우리 지금 살리랑 하잖아? 그 다음에 이제 핑크색이랑 금색은 이렇게 넣어.
응.
모르겠어.
몰라, 우리 지금 언니 믿고 하는 거잖아.
언니니까 믿는 거야.
그러니까 언니니까.
나 처음이야. 오케이!
오케이, 잡고 있어.
찬스 쓸까요?
그럴까?
아, 답답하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뭔가 맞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알았어요, 피디님. 포기할게요.
찬스 4개가 있고요. 이 4개에서 골라서 하나를 저희한테 뺏기셔야 되는 찬스입니다.
내가 잘할게. 걱정 마. 피디님, 저 감히 죽여줘요. <laughs> 자,
응.
한 번 더.
응. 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뭐라고?
안 보여, 안 보여.
어?
캠핑장 사장님 삼겹살.
응. 어, 음식 이긴 거야?
아, 삼겹살을 저희한테 주시고요.
삼겹살.
사장님 찬스를 쓰시는 걸로.
오예!
예, 삼겹살 필요 없어.
텐트는 어떻게?
사장님!
여러분, 제가 말씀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캠핑장 사장님!
네.
저희 지금 캠핑장 사장님이 잠깐 자리를 비우셨어요.
아,
아.
텐트를 잘 치는 분으로 저희가 모셨어요.
어.
누군데요, 여기?
본부장님을 모셨어요.
본부장?
본부장님! 근데
아, 패스, 패스. 다른 분.
봐봐.
잘하게 생겼어요. 땀, 땀, 따따라, 따따따따.
따란따란딴딴.
힌트만 줄게, 힌트만.
응.
아, 힌트만 주세요.
힌트?
이게 맞아요?
아직까지 하는 거.
방향이 좋아요?
우선 그거는 맞았는데,
네.
지금 아니고.
폴대 지금 저 색깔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색깔, 금색, 그 다음에 저기 핑크, 여기도 색깔이 표시가 되어 있어.
네.
어?
오!
맞네!
<laughs>
오!
맞네!
일단 이거 금색 이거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
간다.
일로 와.
간다.
아, 여러분, 본부장님 찬스 1분 남았습니다.
들어오십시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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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구멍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알아야 돼.
뭐라고? 뭐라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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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1분?
빨리, 빨리. 이거 어디에다가.
야야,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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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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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이거 여기 해야 돼.
아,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자, 이거 어디에다가 넣어요?
모양을 만들고,
네.
네.
올려.
아, 텐트처럼 생겼다.
조금. <laughs>
조금 올리지
아니, 올리. <laughs>
올리지 않아도 돼?
않아도 돼.
오케이.
텐트 모양 만들다면서요.
얘를 다 빼고, 여기에다 잘
오케이.
이렇게 높였어? 아. <laughs>
자, 끝.
어이구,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건식은
일단 우리 어디 가든 혼자 보내면 안 돼요.
맞아.
우리 무조건
그러면
이렇게 잡자.
다른 사람도 계셔야 돼.
어.
그래서 저희가 아까 전에 제가 사이즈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응.
그 10분 지나면 불이익이 난다 아까 있었잖아요. 하나씩 사이드 메뉴를 하나씩 빼겠습니다.
아우.
먹는 거에?
우리 밥 안 먹어도 돼요, 네.
빼는 거예요? 우리 그러면 그 사장님, 그 뭐지? 본부장님 도와준 거 대신에 삼겹살 없어진 거였어요?
어.
우리 지금 삼겹살 없다고요?
이게 삼겹살 값이라고?
어. 어.
아, 나 차라리 하늘이 없이 삼겹살 먹지.
야, 잠깐 5분밖에 안 도와줬어요.
어. 삼겹살 얼마나 비싼데?
그거 야, 삼겹살 나 오늘 삼겹살 때문에만 왔는데.
나는 삼겹살 주거인 줄 알았어.
그럼 우리 뭐 먹어요? 삼겹살 없으면? 그냥 밥 뭐.
에밀리 김치 빼지 마.
1 아니면 2.
일.
1번?
김치 빼지 마. 김치는 먹어야 돼.
눈물 준비해. 유튜브? 딱꼬치 딱.
닭꼬치도 있었어.
어?
살리야, 우리 지금 삼겹살 없어졌다가 닭꼬치랑 닭고기 다 없어졌어.
치킨이 없다고?
대신에 유튜브를 볼 수 있어.
나 안 할래. <laughs>
촬영 열심히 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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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자 그냥.
땅에다가 그냥 꽉 넣는 것 같다.
그래서 그거 보고 싶어. 잠깐만. 다시.
이렇게 다 깔끔해 보여? 여기 다 난리 났어 그냥.
응. 아이, 에라이 모르겠다.
먼저 그러니까 우선 이거 넣어보자.
응.
땅에다가. 우선 이번 향이 맞아.
아이고.
그 살리야, 해봐봐. 거기 구멍에다가 넣어봐봐.
장갑 다 필요 없고. 먼저 해.
아, 예쁘다.
안 들어가는데.
그 뭔데다가 해, 그냥 뭔데? 킨 거 없는데 이쪽은? 지금 이거. 그 텐트처럼 생겼어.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예, 예.
오케이.
이거인지 모르겠지만.
와.
어허!
<clears throat> 이거 나왔다.
피디님 긴장하시죠?
이제 드디어 왔다 우리 시간.
와.
이거 저쪽에 가야지.
가자.
가자.
여러분, 2분 반 남았습니다.
응?
얼마?
2분 반.
아, 20분? 알겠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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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여러분 이거 급하게 하면 안 돼 우리.
아니, 돼! 안 그러면 우리 거기 없어.
안 돼. 아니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거기 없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지금 저희가 봤을 때는 다 잘하신 것 같거든요.
응.
그래서 인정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근데 저희가 아까 30분 지나면 사이드 메뉴를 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마지막 거 고르지 마. 거기 소시지 있어.
너 소세지 좋아해?
나 독일 사람이야.
아니, 아니, 살리야.
어, 미안. 어, 그냥.
이거 왜? 이거?
아니, 내 생각에 제일 맛있는 거를
응, 응.
여기 그 가운데 넣었으니까 약간 바깥에서.
그건 어떻게 알아?
아, 왠지 그럴 것 같아. 피디님 성격이 얄미워가지고.
우리 그거 하자.
그니까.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야 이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자,
네.
고.
안
오케이. 오케이.
그래, 똑같은가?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
오케이.
오케이.
하하, 하. 그러니까 내 말이 여기 해야 돼.
응.
여기
응.
아니야.
소시지면
안 도망가지 마.
아니에요.
소세지면
너 도망가. 도망가.
집에 갈게요.
<laughs> 도망가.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고.
이게 있지. 나 잡고 있어.
미안해.
도망가.
소시지, 여기 소시지 냄새가 좀 나니까 좀 먹어봐.
나 눈물 나, 진짜 눈물.
야, 이씨! 아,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나 소시지 이거 자리 바꿀 줄 알았는데 안 바꿨네. 그대로 있었네.
괜찮아.
미안해. 나,
아까 이거 봤는데?
나 소시지 솔직히 안 좋아하거든.
네, 자, 좋아요.
나 괜찮아. 응?
너 일로 와봐.
응. 찾기.
아, 괜찮아요.
응? 응. 이거 기념으로 가져가. 소시지 좋아하는구나.
일단 소시지 먹을 수 없으니까 이거 가지고 가요.
응.
자, 여러분, 텐트는 정말 잘 치셨어요. 근데 텐트를 치는 동안 우리가 많이
그래요?
근데 바닥이 없어.
뺏겼잖아요, 저희한테.
응.
네.
응.
네?
네.
오늘 하루 동안 만회할 기회를 드릴 거예요. 다시 돌려받으셔야죠.
오케이.
<laughs> 저희가 준비한 음식 맛있게 드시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빵 좋지. 빵. 수고했어.
오케이.
빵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아, 미안해, 미안해. 나 미안하다고. 나 야, 미안하다고 얘기했잖아.
응?
너무 귀엽게 생겼.
응. 귀여워.
나도 야외 커피 처음 만들어 보네.
응.
아니, 이렇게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이
응.
오, 향 너무 좋아.
나도.
미치겠다.
이거 하나 먹어도 돼?
향 너무 좋아. 아, 뭐 먹어도 돼.
쓸 텐데.
너 안 먹어봤어?
쓸 텐데.
너무 맛있어.
괜찮겠어?
맞나? 이거 맛있는데?
이거, 먹어.
응.
<laughs>
안 먹어봤구나? 맛있지?
아스팔트 맛이 나는데?
이거? 돌 먹는.
응.
향이 훨씬 나. 쓰다.
난 맛있는데? 응.
빨리 하라고. 정말 빨리.
응, 빨리 해, 빨리 해. 응.
<laughs> 에이, 낭비하고 있네.
쏘리, 쏘리.
응.
아니, 뒤에서 되게 쓴 맛이 나는데?
맛있잖아. 고소하잖아. 응?
그런가?
<laughs> 이거 안 먹어본 사람 있어?
많아.
아, 진짜?
응. 원래 누가 그냥 커피콩 먹어.
좀 드세요. 응.
그런 사람 없는데?
응. 먹어봐도.
아니, 아니, 됐어.
가끔 쓴 게 있어. 가끔 맛있는 거 있어.
이거 힐링 분위기 나. <laughs> 먹어봐, 먹어봐.
Work, work.
Work.
You better work. <laughs>
네.
빼고.
그거 맞아, 근데?
맞게 생겼잖아.
모르겠는데?
일단 냄새 맡아.
좋아?
향이 좋지?
응.
아까보다 훨씬 강하게 냄새나.
응.
나 드립 커피 안 먹어봐서.
아, 그래? 그냥 이거 다 넣고.
이거 얼마 정도 넣어야 돼? 아, 진짜?
응.
그럼 그냥 물 부어?
왜냐면 드립 커피는 이렇게 싹 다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드립 커피는 아니야. 드립 커피는 조금씩 계속 나오고 있어. 이거.
나 크림도 잘 안 나와.
기다리고. 그래서 드립 커피야.
응.
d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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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
오, 커피 숨 쉬는 것 같다.
어.
와우. 응.
와우.
와우.
힐링하긴 하지.
응.
응.
와. 오, 색깔이 아주.
이거 초록색이라서 이거 내가 먹을게.
어, 그래.
오.
Thank you.
오케이, 짠.
아, 우리 캠핑 위하여.
캠핑 위하여.
우와.
이거 위스키 넣어도 돼.
좋다. 그래도 진한 맛이 나네. 물 넣어도 진한 맛이 나.
너무 맛있어. 내가 만들어서 그런가?
아, 맛있다. 아니, 진짜 맛있어. 인정. 진짜, 진심. 응.
다 지금 아까 화내는 거는 다 풀렸어.
<laughs> 커피 먹고 갈래? 이거잖아.
커피 먹으러 올래?
<laughs> 어?
<laughs> 우리 집으로 커피 먹으러 올래?
라면 먹고 갈래 아니고?
자, 스탑. <laughs> 여기까지.
오케이. 응.
응. 하나, 둘, 셋.
난리잖아.
그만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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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